10억짜리 아파트가 무려 2회나 유찰돼서 지금 6억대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우와, 심지어 중랑천 뷰입니다.
너무 기대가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총 평형이 3개예요. 24평형의 시세가 5억 5천에서 6억 5천 정도예요.
그러면 그 지금 최저가 수준이 24평 시세랑 거의 비슷하네요.
그러니까요.
시세가 어느 정도 할까요?
근래 팔린 게 8억 5천까지 팔렸어요.
저희가 받아서 이제 싹 하면. <laughs>
9억은 더 이상 받을 수 있겠죠. 물린 데가 9억 6,500까지 매매했어요.
안녕하세요, 흑도입니다.
안녕하세요, 꿀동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서울시 노원구 무슨 동이죠?
하계동.
하계동.
네.
사실 뭐 아파트라고 하면 노도강 이렇게 많이 사람들이 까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절대 그런 곳 아니다.
<laughs> 아니죠.
예.
아닙니다.
예, 엄청 괜찮은 하계동에 그런 아파트를 오늘 보러 왔거든요.
네, 오늘 몇 번 유찰이라고요?
2회 감정가 얼마?
<gasps> 더도 덜도 않고 10억.
10억짜리 아파트가 무려 2회나 유찰돼서 지금 6억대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우와, 6억대까지 떨어진 아파트를 서울에 심지어 중랑천 뷰입니다.
너무 기대가 되고요.
네.
오늘 물건은 우리 꿀동사님이 소개 한번 해줄래요?
네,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네.
2024 타경 107252 노원구 하계동의 학여울 청구 아파트고요. 전용 34평, 공급 43평형 대형평수 아파트입니다.
와우.
방 4개, 화장실 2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감정가가 딱 10억이에요. 두 번 유찰되어가지고 최저가가 6억 4천만 원입니다. KB 시세는 8억 9,500만 원이고요.
감정가보다는 좀 살짝 낮긴 하네요.
네, 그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일단 불허가가 한번 났고요.
불허가요?
네.
우리 보통 옥션 사이트 보면 문건 송달 내역을 볼 수가 있거든요.
네.
2025년 8월 5일 날 채무자 겸 소유자 이땡땡 씨가 즉시 항고장 제출했다고 나옵니다. 특별한 권리적인 이슈가 있었다라기보다는 소유자가 이거는 경매로 낙찰받은 거를 인정할 수 없다. 그래서 항고를 한 거죠.
특징이 또 보증금 미상인 임차인이 있어요. 그런데 보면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 채무자 겸 소유자와 부자 관계로 조사된다고 되어 있고요. 근데 무상 임대차 확인서가 제출됐대요.
그러면 상관없죠.
미납 관리비가 1,000만 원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금액이 높아요.
23년도부터 지금까지 2년 넘게 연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상당히 많이 쌓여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네. 구상권 청구가 가능할까요?
당연히 가능하죠. 근데 소유자 및 채무자 이 땡땡 씨가 진짜 아무것도 없는 개털이라고 하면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 네. 아, 그럼 그거를 감안하고 입찰가에 녹이면 될까요?
물론 입찰가를 녹이는데 이 땡땡 씨가 재산이 있는지 혹은 어디에서 이제 급여나 사업을 하는지 이런 내역들을 조금 탐정놀이에서 찾아낸다면 나중에 이제 구상권 청구 소송을 하고 추심할 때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그렇군요.
여기 왔는데 단풍도 지고 날씨가 너무 기가 막힌 것 같아요.
네.
단지를 한번 돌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아파트가 1999년산이에요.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외관이 되게 깔끔하죠?
그래서 근데 도색이 된 것 같은데 이게? 지상에도 주차장이 있고 지하에도 이렇게 주차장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세대까지 바로 연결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아니에요?
연결은 안 돼 있어요.
그러네.
<laughs>
그 얘기를 딱 하려고 했는데 연결이 안 되는 요 통로가 여기 딱 나와 있네.
네, 연결이 안 돼 있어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1476세대예요. 그리고 주차 대수가 1704대라서 주차 공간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뭐 바로 옆에 학교도 보이네요, 지금.
네, 맞아요.
이 아파트의 입지 설명을 한번 해줄래요?
1호선 월계역이 도보 6분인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지도상으로는 도보 6분으로 나오지만 단지 안에 바로 갈 수 있는 다리가 있어요. 7호선 하계역도 도보로 10여 분 가능한 더블 역세권입니다. 가장 가까운 중평초등학교는 도보 7분 거리에 있고요. 노원구에서 두 번째로 학생 수가 많은 학교래요. 그리고 바로 옆에 중평중학교가 있고 은행사거리 학원가가 있어요.
되게 유명한 곳 아니에요?
네, 차로 10분 거리라서 학원 보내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중랑천이 일단 가깝잖아요.
네.
그리고 노원 청소년센터 단지가 바로 옆에 있어서 운동 다니기도 굉장히 편하다고 해요. 그리고 동부간선도로 진입도 빠른데 아래쪽에 이제 동북선이 공사 중이에요. 교통이 더 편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노원 을지대병원도 근처에 있고요.
좋네요.
유해시설도 없고, 또 혹시 광운대 역세권 개발 호재 알고 계세요?
그거 저는 잘 모르는데요.
월계역이랑 딱 한 정거장 차이예요, 광운대역이.
네.
대규모 복합 개발이 추진될 거라서 서울 동부권의 핵심 신도심으로 재편될 전망이고요. 미성, 미륭, 3호 아파트를 줄여서 미미삼이라고 하는데, 이 아파트가 안전진단 통과 후에 재건축 추진의 속도를 내고 있어서 강북권의 새로운 랜드마크 단지로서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인근 시세의 파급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 궁금한 게 시세거든요.
네, 실거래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똑같은 평수가 올해 7월에 16층이 9억 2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면 층이 거의 비슷하네요.
올해 6월에는 또 5건의 거래가 있었어요. 모두 8억 중반에서 9억 초반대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총 평형이 3개예요. 24평형의 시세가 5억 5천에서 6억 5천 정도예요.
그러면 그 지금 최저가 수준이 24평 시세랑 거의 비슷하네요.
그러니까요. 네이버 매물은 8억 8천에서 10억 7천까지 있습니다. 전세도 꾸준히 있고 전세가는 5억에서 7억 정도 그 사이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 편차가 엄청 심한가 봐요.
네, 그래서 아마 전세가는 부동산에 좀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등기부 현황을 한번 보면요. 지금 선순위인 흥국생명보험 주식회사가 3억 8,160만 원 채권 최고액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근데 2024년 4월 24일 날 경매 기입 등기가 3억 800만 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이후에 연체이자가 좀 쌓였을 거라고 보여지면 대충 계산했을 때 한 3억 5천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오.
후순위 근저당권자인 국민은행 채권이 다 유동화로 지금 넘어가 있는 NPL 물건입니다.
오, 네.
지금 선순위 약 3억 5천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이 한 5억 5천 정도 되니까 두 개 합치면 거의 한 9억 가까이 되거든요.
네.
채권 청구 금액 자체가. 후순위 채권자인 유동화 채권을 우리가 저렴하게 혹시 살 수 있다라고 하면 이 채권을 매입을 해서 사후정산부로 투자를 해도 되고, 아니면 론세일로 아예 채권을 매입을 해도 되고, 그 두 가지 전략을 다 같이 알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두 개의 차이점이 뭐예요?
정말 간단히만 얘기하면요, 이 채권 자체를 통째로 가져오는 걸 그냥 론세일이라고 하고요.
네. 네.
사후정산부는 채권자는 유동화가 그대로 갖고 있지만 우리랑 그냥 계약을 통해서 배당을 받은 이후에 사후에 정산하는 구조로 이루어집니다.
아.
안전마진을 처음부터 확보하고 앉아서 낙찰 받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직접 유입 투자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여러 가지 접근 방법이 있네요.
서울 아파트지만 채권의 금액보다 현저하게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이 아파트의 43평 시세를 물어보러 부동산에 한번 가봅시다.
네, 가봅시다.
갑시다. 시세가 어느 정도 할까요?
근래 팔린 게 8억 5천까지 팔렸어요.
아, 3평짜리가요? 110동은 서향이죠. 근데 뭐 중랑천 뷰가 나오긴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남향을 더 선호하나요?
그렇지, 남을 더 선호하죠.
그럼 뭐 그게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나요?
차이가 뭐 별로 안 나는데 일단은 집 상태가 어떤지 모르고
네. 저희가 받아서 이게 싹 하면 <laughs>
9억은 더 이상 받을 수 있겠지. 요즘 내가 9억 2,500까지 매매했어요.
전세는 어느 정도 세팅하셨어요? 수리 싹 하면?
전세는 한 6억 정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부동산 갔다 왔잖아요.
네, 갔다 왔죠.
어땠어요, 느낌이?
아, 이것도 너무 괜찮은 물건이다.
<laughs> 한 9억 2, 3천은 충분히 가능하다.
아, 수리만 하면 얼마라고요? 오,
몰랐는데 43평이 남향도 있고 서향이 있어요.
네.
여기 물건지 같은 서향은 중랑천 view가 쫙 나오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고, 남향을 선호하는 사람은 또 남향을 선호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가격은 사실 뭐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수리 깔끔하게 하면 뭐 9억 뭐 2, 3천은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세금 내고 인테리어 비용까지 감안을 해도 안전마진이 충분하기 때문에 너무, 너무 괜찮은 물건 같은데요? 너무 좋다. 저번 신내 대림 아파트도 입찰해야 되는데.
<laughs> 아니 어떻게 보는 것마다 다 입찰하려고. <laughs> 이거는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입찰을 먼저 하는 걸로 하고요.
어, <laughs>
<laughs> 떨어지면 계속 또 다른 거 하는 걸로.
아, 네.
예, 그렇게 합시다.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한 세 가지 정도 투자 전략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오, 네, 맞네요.
첫 번째는 내가 이걸 경매로 낙찰받아서 그냥 실거주 하는 겁니다. 2년 거주, 2년 보유를 하게 되면 비과세가 됩니다. 그래서 2년 후에 비과세 전략으로 매도하는 게 한 가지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경매로 낙찰받아서 지금 이게 전세가 한 6억 정도 가능하잖아요.
네, 6억 된다고 하셨어요.
네, 전세 6억 주고 2년 보유한 다음에 2년 이후에 뭐 실거주를 해도 좋고, 아니면 그냥 팔더라도 이제 일반 과세로 세금을 내면 되니까 단기 중과세율이 적용받지 않으니까 세후 수익은 어느 정도 크게 될 것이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요. 이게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아파트잖아요.
네.
무주택자가 낙찰받고 매매 사업자를 내가지고 매도를 하게 되면 비교과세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아, 너무 좋다. 그래서 결론은 무주택자이면서 매매사업자가 있으면 빠르게 단기 매도를 하기에도 아주 용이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만약에 전회차 기준 8억에 낙찰 받았다고 하면 세전으로 한 1억 2, 3천 정도 되니까, 그래서 일부 부가세 내고 또 일부 인테리어 비용 내고 세금 내더라도 충분히 절세하면서도 세후 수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네.
저도 의왕 아파트 빨리 팔고 이런 거 하고 싶다.
일주일 안에 팔아야 되는데 괜찮겠어요?
<laughs>
<laughs> 부동산 투자 한 13년, 14년 하고 있는데요. 투자한 물건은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오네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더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는 거니까요. 계속 꾸준히 스카이키를 보고 열심히 물건 검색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직접 해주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네.
발빠르게 정보 전달해주시는 분이 또 흑도쌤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런 정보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 꼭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노원구 하계동에 있는 학여울 청구 아파트에 왔고요. 다음에 또 진짜 돈 되는 물건들을 많이 많이 여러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 지금까지 동네부자흑도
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